현재 시간 새벽 5시 아침 조깅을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덜 춥습니다. 러닝을 시작한 지 1년이 다 돼갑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와 지금 다른 점은 아무래도 같은 페이스 대비 심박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처음 5분 달릴 때는 170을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은 130, 140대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현재 2km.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나오기도 귀찮은데 막상 나오고 나면 상쾌합니다. 굉장히 강한 눈뽕이 오고 있습니다. 조깅 완료했습니다.